대한민국에 전쟁 나면 미군이 백 퍼센트 참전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쉬운 예로 한일전이 벌어졌다 해볼까요? 일본이 독도를 기습 침공해 점령했습니다. 굳이 독도 해상에서만 다툴 이유가 없는 국군은 일본 본토를 곧바로 공격해야 하는데 주한미군이 국군과 합세 일본을 공격할까요? 아님 전작권을 활용해 대응을 자제시키고 북한 위협을 들먹여 화해를 종용할까요? 대한민국이 주한 미군 사령관의 전작권을 무시하고 미국의 화해 의견을 무시하고 단독으로 일본을 응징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가능은 할 것입니다. 그 이후 경제와 군사 측면의 한미관계 상황은 어떨까요? 대한민국의 주적은 어디일까요? 주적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지극히 개인적 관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주적은 어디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을 기점으로 냉전은 급격히 싸그라들기 시작합니다. 몰타 회담을 통해 미국과 소련이 냉전 종식을 공식으로 선언, 구십 년 전후의 소련 연방의 해체로 사실상 공산주의는 일당 독재 권력을 유지하는 명분으로 존재할 뿐 사실상 냉전의 공산주의 국가는 사라졌습니다. 공산국가와 민주주의 국가를 구분하는 자본과 사유재산, 종교를 허용하고 공동생산, 공동분배라는 가장 큰 이유가 공산권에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북한 있잖아 하시며 거품 무시는 분들 계시죠. 북한은 왕조 국가죠. 최악의 독재 김씨 세습왕조 국가. 공산주의가 사실상 사라진 원인은 비교 우위가 증명된 자본과 시장경제입니다. 소련연방이 붕괴한 원인도 다름 아닌 경제 문제였습니다. 개인의 사유재산, 기업의 사유재산, 법인들의 사유재산, 그리고 시장경제를 받아들이고 공산권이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공산국가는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일까요? 그런데 북한은 대한민국 헌법의 국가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헌법에서 북한은 대한민국 영토이며 북한 주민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따라서 북한 정권은 반국가단체이고 괴뢰정권입니다. 국군은 정부군이고 인민군은 반란군인 셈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선 휴전 상황을 현재 내란이 잠시 중단된 상태라고 합니다. 북한 영토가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이니까요. 국가사회를 어지럽히는 내란 세력이니 결국에는 투항을 받거나 진압해야 할 대상입니다. 군사 충돌로 희생을 방지하기 위해 대화를 하고 교류를 하려는 것입니다. 북한을 포함하여 주적의 개념은 의미가 없습니다. 경계해야 할 국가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주적이 아니라 경계해야 할 국가를 거론해 보겠습니다. 어느 나라가 되었든 침략을 받거나 유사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그 나라가 주적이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의 외교, 국방, 경제 산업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나라, 일 위는 미국입니다. 이 위는 중국입니다. 삼 위는 일본입니다. 사 위는 러시아 정도가 될 것입니다. 반대로 대한민국이 가장 위협을 받을 나라 순위는 조금 다르겠습니다. 이 중에 영토만으로 보면 다툼이 있는 것은 아닌데 일본이 영유권 다툼이라 주장하고 교과서와 방위백서를 통해 지속적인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심리전 같은 개념이며 수십 년이 흐른 다음 근거 자료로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중국도 같은 이유로 동북공정을 추진하고 유네스코에 우리 민족의 유산을 기록하여 올리는 일을 합니다. 무역에서는 부딪힐 수밖에 없는 미국이지만 군사적으로는 한미가 전쟁할 일은 사실상 없습니다. 전쟁이 아니라 그냥 당하는 것이 되겠죠. 전쟁터가 한반도가 될 테니까요. 미국의 적으로 인식된다는 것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국가의 가장 끔찍한 경험이 되는 것을 과거에도 보았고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 들어 몇 번의 경제 제재의 움직임이 있었고 한국 정부와 기업의 선제적 조치, 즉 현지 공장 설립 및 투자, 흑자 규모를 줄이기 위한 셰일가스 수입, 갈등을 느끼면서도 북한에 대한 제재 동참 등 미국과 이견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동맹을 위협할 만큼 파열음을 내진 않았습니다. 미국의 패권과 역할을 존중하는 이런 노력이 미국 의회나 언론, 사회에서 방위비 관련 우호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반면 사실상 처음으로 대북정책과 남북교류에서는 미국과 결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이 때문에 미국 안보 전문가들의 심기가 불편했으나 그들도 바뀌는 한국에 적응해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지난해 나토에서 잠재적 가상적국이 되었습니다. 가상적국이라 함은 친구와 적 사이에 위치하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몹시 불편한 용어지만 그렇습니다. 나토에서의 결정은 그대로 한미동맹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개별 국가이고 나토는 연합체이기 때문에 한미가 한 목소리로 나토에서처럼 중국을 적국이라고 선언할 수는 없습니다. 한국이 받는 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유럽도 나토의 이름으로 그런 선언을 하지 개별 국가가 나서서 선언하지는 않습니다. 중국도 유럽의 한 국가에는 보복할 수 있어도 서른 개 국가연합체인 나토연합을 상대로는 불가능합니다. 나토는 사실상 유럽 전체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거기에 미국과 캐나다가 들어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매우 모호한 국가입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교류가 많았던 국가이고 한반도 전쟁에 참전하고 서명한 휴전협정 당사자이기도 하고 한반도 통일을 방해했던 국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과 중국은 휴전 상태이기도 하고 최대 교역국이기도 하고 한국이 가장 많은 무역 흑자를 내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무역 총량에서 한국은 중국 경제 의존도가 크고 반도체와 첨단 제품에서 중국은 한국 의존도가 큽니다. 미국, 일본이 반도체와 아이티에서 중국에 대항해 연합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중국에서 벌어들이는 한국의 이익을 탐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중국은 남북 통일을 바라지 않을 것 같고 북한이라는 군사적 완충지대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보면 한국은 통일을 바라고 중국은 북한 흡수를 바랄 수 있습니다. 현재로선 중국과 한국이 군사적으로 충돌할 가능성이 거의 없지만 시기의 문제일 뿐 언젠가는 북한을 두고 충돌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북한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럴 것입니다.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은 남북이 다시 싸우게 되는 경우가 가장 가능성이 큰데 미국과 중국 모두 전쟁 확대를 피하고자 참전 안 하는 것으로 서로 합의할 수도 있고 이것은 의외로 확률이 낮지 않습니다. 한반도가 불바다가 되더라도 미국, 중국이 자칫 서로 공멸할 전쟁은 좀 무리가 있죠. 미국과 중국이 한국과 북한 이익을 자국 이익보다 앞세울 거라는 망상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한국 방어를 위해 주한미군이 존재하는데 웬 헛소리냐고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그러나 의외로 미국과 중국이 전쟁에 불참함으로써 통일될 확률은 훨씬 커지게 됩니다. 한국 경제가 어느 정도 피해를 보겠지만 말입니다. 만에 하나 말이죠. 한국과 중국이 미세먼지나 기타의 이유로 전쟁을 하게 되고 영국과 아르헨티나 전쟁처럼 유엔이 개입하지 않는다면 두 나라의 현대화된 거의 모든 시설은 파괴될 것입니다. 한국도 중국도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이 다투면 일방적으로 당한다고 하면서 중국에는 한국이 맞설 수 있는 것은 중국은 한국 미사일과 전투기 작전 범위 안에 있고 미국은 한국이 공격하기에 너무 멀리 있고 미국 항공모함 전력은 미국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핵은 쓰지 못합니다. 핵을 쓰는 순간 미국과 서방의 핵을 뒤집어쓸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토 파괴로 보면 한국이 심각하겠죠. 땅 크기가 작으니까요. 반면 회복 속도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빠를 것입니다. 중국은 그런 면에서 한국과 반대가 되겠지요. 산업 기반이 대부분 파괴되겠지만 그래도 한국보다는 양호해 보이겠지만 무너진 경제를 다시 일으키기는 시간은 한국보다 훨씬 어려울 것입니다. 북한이든 중국이든 사전 징후를 안 보일 수 없고 북한의 전쟁을 위한 사전 징후 발각은 그날 북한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주한미군이 아니더라도 우리 국군 역량이 그 정도는 됩니다. 중국이 선제 타격으로 한국의 군사력을 줄이지 못하면 앞에 언급한 것처럼 양국은 몇 시간 이내에 지옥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미치지 않고서는 한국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조금은 정상이 아닌 듯 보이기도 하지만 중국은 아주 오래전 수천 년 전부터 그래왔습니다. 중국이 현대전에서 승리한 것을 듣지 못했을 것입니다. 소련과 국경 분쟁은 미국 때문에 살아났고 지금도 러시아를 가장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베트남과의 전쟁에서 사상자는 베트남이 많았지만 중국이 패했다고 평가받고 있고, 인도와 국경 분쟁은 인도가 핵보유국이라는 이유로 군인들이 서로 간 돌팔매질하며 다투는 일이 있었습니다. 조폭도 아닌데 쇠파이프가 등장했고 각목의 모슬파가 공격했고 중세시대도 아닌데 연월도 같은 무기도 휘둘렀습니다. 지금은 인도 비위 맞추려 많이 노력하는 듯합니다. 중국이 경제 쪽에서 사드 보복처럼 공격하는 건 가능하지만 군사 쪽 도발은 가능할 것 같지 않습니다. 중국 내부의 도살인 독립하고픈 민족이 워낙 많아서 중앙의 영향력이 약화하면 순식간에 수십 개 국가로 나누어질 수도 있습니다. 기회가 온다면 그것을 돕고 싶은 나라들도 있습니다. 일본은 두 가지 측면에서 머리 아픈 나라입니다. 하나는 미국이 주도하는 한미일, 삼각연합체로서의 일본이 있습니다. 독일과 영국과 프랑스처럼 미국이 반드시 있어야 유지되는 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한국이 가장 위협을 느끼는 국가입니다. 무역 보복이나 과거사와 독도 문제나 언론과 정부 관계자들의 발언이나 태도를 보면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운 나라입니다. 역사적으로 유쾌한 기억이 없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일본은 본토에서 적군과 거의 싸우지 않고 패전을 선언한 유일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핵투하로 정점을 찍은 어마어마한 미군의 폭격은 일본을 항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일본이란 나라는 핵무기에 대한 무서움은 있어도 본토에서 적과의 교전이 거의 없었기에 전쟁에 대한 경각심은 다른 국가들에 비교해 현저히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 일본에 강제 침탈당할 때나 이천 년 전까지 한일 간 군사력 경제력은 비교하는 것이 불가능할 만큼 차이가 있었습니다. 지금 한국은 일본에 비해 어떤가요? 한국의 경제 전문가는 물론 언론들까지 무역 보복에 한국이 망한다는 말을 서슴없이 했고 더위 먹은 아줌마는 사죄의 기자회견까지 했습니다. 한국 망했나요? 일본도 일본이 비교하기 어려울 만큼 더 큰 피해를 보았다고 인정하는데 정작 한국의 일부는 왜 그러는 걸까요? 일본과 한국이 전쟁까지 할 일은 없겠지만 하게 된다면 지금 붙느냐 나중에 붙느냐입니다. 지금 붙는다면 현재 해군과 공군력은 일본이 다소 앞서지만 방공망의 밀집도는 한국이 뒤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본 공군이 폭격하러 오면 대부분 공중에서 피격될 것입니다. 일본 해군이 함포로 한국을 점령하긴 어렵겠죠. 해군끼리 붙었을 때 열세인 건 맞지만 한국의 해군 전술과 전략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정평이 나 있기도 하고 특히 잠수함의 운용 능력은 미국이 교본으로 실제 가르칠 만큼 우수합니다. 그리고 굳이 해군은 해군, 공군은 공군, 이런 멍청한 싸움을 한국이 할 이유가 없습니다. 가장 큰 전력의 차이는 미사일 전력이고 육군과 특수부대 운용입니다. 전쟁 시작과 더불어 한국의 미사일에 일본은 초토화됩니다. 특수부대가 일본에 침투하면 그 뒤로 일본은 저항하지 못합니다. 일본은 공격용 미사일이 없습니다. 방공용 요격 미사일만 있습니다. 해군도 강하고 공군도 강하지만 땅에서 전력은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결국 전쟁은 생각보다 싱겁게 끝날 것입니다. 미사일이 일본에 떨어지고 한국 육군이 일본에 상륙하면 그걸로 끝납니다. 제 주장도 아니고 한국의 주장도 아닙니다. 미국을 포함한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일본 자위대원들 대부분은 전투 훈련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해병대 같은 특수부대도 재작년에 만들었지만 지원자는 없는데 이탈자가 많아 부대 운영 자체가 어렵다고 합니다. 지금이 아닌 나중에 붙으면 어떨까요? 제 생각엔 한국의 피해는 조금 더 늘 것입니다. 일본도 미사일이나 공격용 무기 구매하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결과는 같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이 공격용 무기를 보강할 때 한국은 현재 열세인 해군 공군을 보강할 수 있으니까요. 일본은 징집하지 않으면 현재 병력을 늘리지 못합니다. 한국 규모로 늘리면 일본은 파산합니다. 직업군인 제도이기 때문에 인건비 감당이 안 됩니다. 이천십 년 정도까지는 일본의 군사력이 한국을 압도했습니다. 무기의 질적 차이가 너무 심했으니까요. 지금은 국방비 지출도 한국이 밀리지 않습니다. 실제 국방력 즉 전투력은 이미 앞서 있습니다. 아주 버거웠던 일본이 지금은 과거의 영광에서 못 벗어난 지질한 몸부림하는 국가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해외에 파견된 한국 군인은 현지에서 평균 이상의 최상위로 분류됩니다. 끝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주적인 나라는 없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친구였다가 오후에 적이었다가 밤에 다시 친구가 될 수 있는 시대입니다. 현재 상황에 맞는 전략이 최선인 셈입니다. 분쟁은 줄일수록 좋습니다. 대한민국을 무력으로 침탈하거나 경제적으로 매우 곤란하게 만들려는 나라가 바로 주적입니다. 북한은 우리 헌법상 진압하거나 투항받을 대상입니다. 언젠가 다시 하나가 되어야 할 존재입니다. 통일되어서 기구한 민족의 운명을 종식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가장 위협을 주고 있는 곳이 북한임은 틀림없습니다. 위협을 부정하려는 건 아니지만 냉전이 휴전 중인 상황을 고려해보면 휴전 후 육십칠 년 동안 큰 위협이었다며 사건을 나열하라고 하면 열 손가락을 다 채우는 것도 어려울 만큼 북한의 위협은 지나치게 과장된 면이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가 잘 이용하고 있고 우리는 현명하게 이용당하면서 또 이용하면서 더 강해지고 더 부유해지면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격과 한국인의 위상은 강대국의 주장을 무분별하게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하고 거절하면서 한국의 주장을 굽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국제사회는 한민족의 겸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겸손이 아니라 부족한 국가로 인정해버립니다. 국내에서는 서로서로 겸손하고 사기를 북돋아야 하지만 대외적으로는 어깨 펴고 고개 들고 당당해야 대접받습니다. 외교에서 기준은 대한민국과 한민족의 이익입니다. 강대국은 그 기준을 지켰기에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외세에 의지하고 휘둘리는 국가는 역사적으로 강대국이 된 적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은 광고가 허용되는 것이 늘어서 좋긴 한데 광고 때문에 짜증 나시는 분들에게는 죄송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